자, 후식은 흙입니다, 여러분. 흙. 오늘은 밥 먹고 시작할 겁니다. 와, 진짜 저녁 메뉴는 그냥 간단합니다. 편의점 도시락입니다. 뭐 시켜 먹을까 하다가 또 너무 부담스럽잖아요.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.
선바 피크캠.
과식은 오진이었다는 거. 혹시 과식하세요? 과식하시면 안 돼요.
그나저나 요즘은 더 반찬은 안 드시나요?
식도염이 이긴 한데 그 위산이 성대까지 그 상처를 주진 않았다고 어제 사진 찍으니까 다 나오더라고요.
소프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배웠어요. 재밌네요.
와, 맛있겠다.
과식이라 한 의사 나와.
아, 연명님 천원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저 먹어도 돼.
함정.
근데 과식은 맞죠. 살이 쪘으니까 <laughs> 10kg가 불었으니요. 과식은 맞긴 맞아. 근데 그거는 그 의사 선생님이 아니어도 충분히 진단을 내릴 수 있는. 맛 궁금해요?
선바님 귀에 5만원 떨어져 있어요.
그냥 도시락 맛인데? 편의점 도시락 안 드셔보신 분? 아, 안 드셔보셨어요? 맛을 그럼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밥입니다, 여러분. 밥 위에 뭐 고명이 좀 올라가 있어요. 보여요? 약간 알록달록하게. 밥을 밥. 쌀이 약간
왜 물어봤냐면 공포사연도 선바님 한 번만 컨텐츠로 했으면 좋겠어서요.
밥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밥맛이 좀 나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.
뒷북이지만 치킨, 기프티콘 8명인테 준다고 한
저 아저씨 또 저런.
되게 불만족스러워요.
것은 어떻게 됐나요?
어묵인가? 아니, 어묵의 그 본연의 맛이 안 나. 뭔가 공허한 뭔가 씹는 것 같아요. 진짜로. 맛이 안 나. 어묵 맛이 안 나고 그냥 소스만 맛 나요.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? 분홍 소세지 알죠? 부드럽긴 한데 소세지 맛은 안 나는 그런 느낌? 이것도 이 본연의 맛이 없어. 그래서 좀 불만족스럽습니다. 이건 밥인데요. 밥을 밥! 이번 밥은 조금 더 밥맛이 나요.
합성감인데요.
이거 제목이 뭐 누구나 좋아하는 7찬 정식인가? 그래서 반찬이 7개가 있어야 돼요. 한번 세볼게요. 여기 볶음김치, 공어 어묵, 떡갈비, 닭강정, 소세지, 햄.
머리가 고봉밥 같으시네요.
총 몇 개예요, 여러분? 총 몇 개예요? 다 더해보세요. 6인데? 6인디? 밥까지 포함인가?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기 두 가지가 있었나?
시장이 반찬이니 7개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이거 얼마였지? 4,000 얼마였나? 3,000원 이거 얼마였지? 이거 얼마인지 아시는 분? <laughs> 이거 얼마예요? 아, 귀찮아. 4,000원이네, 4,000원. 그러니까 뭔가 가격에 비해 많이 있는 것 같지만 많이 있는 대신 맛들이 좀 공허해요. 진짜로. 드셔보시면 뭔 느낌인지 알아. 이걸 먹어볼게요.
아, 이것도 공허해. 나는 공허해.
와, 그럼 BAP 아세요?
아, 이거 어쩜? 아, 어쩜 이렇게 밥이 제일 맛있어요, 여기서. 저 밥을 좀 좋아해요. 밥! 아, 뚜껑에 김 붙어 있어요?
나도 공허해.
아, 인중 김이랑 먹으라고요? 먹는 거 아니에요, 이거. 애완용 김이에요, 이거. 오, 이건 맛있다. 드디어 안 공허한 거 찾았어. 안에 고기가 느껴져요. 요것은 괜찮네. 아, 얘 이름이요?
애완김 이름이 뭐예요?
예. 아, 이름은 없는데. 이름까지 지어주고 싶진 않아요.
선바님이 크신 게 아니라 도시락이 작.
그렇게 잘 대해주고 싶진 않아요. 아, 소세지조차 공허하네. 참 아쉽다, 아쉬워. 아쉽다, 아쉬워. 아, 잘 먹었다. 아, 저녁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, 초코초코 초님 오빠께 감사합니다.
선바님 도시락 말고 든든한 거 드세요.
고맙습니다. 아, 너무 든든하게 먹어가지고 좀 간단하게 <laughs> 먹어야 되는 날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. 그리고 오늘 조금 덜 든든하게 먹었기 때문에 후식을 먹을 건데요.
제가 추천드린 그 병원.
후식은 흙입니다, 여러분. 흙. 그때 책 사인회 때 받은 건데 흙을 저보고 퍼먹으라고 흙을 <laughs> 보내주셨어요.
GS 알바스입니다.
먹어도 된대요. 제가 한 번도 확인 안 했거든요. 돌도 있어. 이거 너무 흙인데. <laughs> 냄새 좋아. 오, 냄새 되게 좋아. 아, 진짜, 진짜 냄새 좋아요. 맡아보세요, 여러분. 여기 뭐 싸게 잘 안 할 것 같은 비주얼인데 싸게 잘한 것 같기도 하고. 흙을 한번 파먹어 보겠습니다. 제가 숟가락도 가져왔거든요. <laughs> 흙을 또 다 퍼먹네. 맛있다. 숨 참아야 돼요. 숨 쉬면 사레 들릴 것 같은 맛이에요. 초코 맛이에요. 맛있다, 맛있다. 거짓말 아니라 그냥 진짜 그냥 맛있는데요? 그러니까 오레오 가루 같기도 하고, 이 안에 이 석기시대 들어있어가지고, 아, 여기다 지렁이도 넣어야겠다. 이렇게 파는 건가? 아니면 직접 생태계를 조성하신 건가? 하나씩 하나씩 오레오를 개 빠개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섞으신 거예요? 아니면은 이렇게 파는 거예요?
진짜 흙 먹듯이 맛없게 먹어줘요.
아버지, 오늘은 우리 쌀밥 먹을 수 있는 거죠? 미안하다 선우야. 흙을 먹어야겠다 아들아. 아빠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오늘도 쌀밥 못 먹는 거야?
그러면 안 된다. 요즘 애들도 저런 거 안 따라한다고요.
철없는 소리 하지 마. 흙이라도 퍼먹고 살아서 목숨을 유지해야 되는데 쌀밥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아빠, 이걸 어떻게 먹어? 흙을 어떻게 먹냐고. 아버지도 한 숟갈 나오. 그 싸가지 없지. 니만 먹냐? 어? 아버지도 한 숟갈 드셔요 하고 해야지. 한 숟갈 드세요.
흙 먹는다고 소문나면 사또조차 어이없어서 쌀 줄 듯.
예끼 불효자식. 아버지한테 흙을 먹여. 이 불효자식. 부자가 싸우는 맛. 선우표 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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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. 가까운 놀이터에 있어요.
요즘 놀이터엔 흙 없어요 아저씨.
냄새에 딱 맡으면 뭐냐면, 아 요즘 놀이터, 아 맞아, 요즘 놀이터에 다 우레탄?
행사 때 받으신 거면 행사 때
그걸로 놀더라고요.
까다 흙까지 먹방하는 BJ가
비슷하니 괜찮.
아 이거 흙 파는 재미를 몰라가지고 어떡해.
있다.
우리는 마인크래프트 그런 거 없어도 땅 파가지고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리얼 버전 VR로 하고 그랬다 이 말이야.
오늘 팝업 맞나봐요.
아유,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그 뭐 마인크래프트니 뭐니 이런 거에 빠져가지고.
맛있겠다.
아우, 입은 너무 끼는데?
두통, 치통, 생리통엔.
치약.
저 손 안 쓰고 있어요, 여러분. 오직 혀만 사용해서 제거 작업 중입니다. 이 가루라 가지고 또 잘 빠지네 이거.
전부터 생각했지만 그냥 이를 닦으시는 건 어떠실지. 칫솔 치약.
아, 이를 너무 많이 닦으면 그 잇몸이 상해요. 제가 진짜 양치 매니아거든요, 여러분.
가 흉갑아서 살아남을 사람.
그래서 이제 막 애들이 양아치라 그랬어.